이렇게 무조림이에요. 멸치 무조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무조림을 크게도 하지만 시간 없을 때는 이렇게 얄팍얄팍하게 해서 조리면 금방 익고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얇게 칼로 썰어도 되고 슬라이스를 이용해서 이렇게 편으로 썰어주시면 돼요. 얼만큼 얇냐면요, 이렇게 얇아요. 요게 금방 익기 때문에 또 맛있어요. 우리 칼치 이렇게 조리면 무 빼딱빼딱 썰어서 밑에 깔아서 조리잖아요. 그렇듯이 요게 아주 착착 붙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썰어주세요. 자, 손질된 멸치를 이렇게 깔아요. 근데 이 멸치가 약간 비린맛이 싫으면 한번 더 꺼도 돼요. 전 그냥 하는 건데. 자, 그 다음에 물을 잘 모양 있게 이렇게 올려주세요. 요건 해놓고 차게 먹어도 맛있어요. 어려울 게 하나도 없어요, 이거 지금.
예쁘게.
이거 해갖고 차게 해서 냉장고 넣어놨다가 밑반찬으로 드셔도 돼요. 물을 딱 넣고요. 마늘, 고춧가루, 약간 볼구죽죽 해야 이쁘거든요. 설탕도 약간 넣어주세요. 무가 달지만 또 설탕이 약간 들어가면 더 감칠맛 나요. 여기에 진간장. 이렇게 해서 색깔을 약간 까무리한 빨강으로 만드는 거예요. 요러면 양념은 다 끝났어요. 요 밑에다가 다시마 잎도 하나 넣어주세요. 그러면 이제 얘를 싹 이렇게 해갖고 졸이면 돼요. 대파 판에 그냥 이렇게 놔주세요. 뚜껑 덮어서 이제 익히면서 졸여주면 돼요. 일단 강불로 해주세요. 자, 막 끓고 있죠? 이렇게. 그래갖고 완전히 얘가 푹 익을 때까지 졸여주면 돼요.
뭐, 물 많이 생긴다.
그럼 무에서 요 물로 싹 졸여야지 맛있어요. 좀 자작자작 할 때까지 국물을 졸여주세요. 그래야 이 무에 간이 착 배요. 그러면 제가 원하는 그림이 이렇게 무조림이에요. 근데 사실 요거보다 더 간이 들어가야 돼요, 색이. 그래서 뚜껑을 열고 싹 졸여주는 거예요. 이렇게 국물이 거의 다 자작자작하게 되고 있잖아요. 근데 국물이 살짝 싱겁단 말이에요. 그럴 때는 이게 가자미 어간장을 많이 넣으면 안 돼요. 한 반 스푼만 이렇게. 무하고 가자미 어간장하고 정말 잘 어울려요. 만약에 가자미 어간장 없으면 멸치 액젓을 조금만 넣으세요. 많이 넣지 말고. 이제 다 졸여졌으니까 불을 살짝 줄여볼게요.
주석공이다. 무조림이 다 완성되었습니다. 정말 쉽죠? 맛있게들 만들어 잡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